반갑습니다. 페인커입니다. 한동안 영상이 좀 뜸했었죠. 어, 그리고 조용했던 거는 네이버에 페인커 쇼핑몰 만든다고 좀 나름 바빴습니다. 어쨌든 오늘 뭔가 좀 달라 보이죠. 예, 마스크를 벗고 얼굴을 공개해드린 첫날인데요. 사실 많은 두려움과 애로사항에도 불구하고 페인커에 대한 뭐 이미지에 대한 믿음감을 심어드리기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어쨌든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페인커, 페인커죠. 페인커에 관련해서 제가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를 입, 입점했다는 이제 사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 제 쇼핑몰에는 제가 사, 주로 사용하는 도구들 있죠. 제 영상에 올라오는 도구들, 그런 도구들을 위주로 이제 판매하는 곳이고요. 아무래도 음, 이 도구들은 값이 저렴하면서 어, 많은 분들 거쳐서 이제 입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소개해드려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싶어서 올려드리는 거고요. 현재는 제 쇼핑몰에는 값이 싸고 가성비가 뛰어난 나름대로의 제품들로만 구성이 돼 있고요. 대신에 도장을 전문으로 하는, 하시는 분들 있죠. 주로 뭐, 뭐 페인터들, 그런 분들이 애용하는 제품들이에요. 그런데 실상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들 있죠. 셀프로 하시는 분들 비롯해서 페인트에 대해서 아직 뭐 일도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그런 분들께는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제품들이 잘 알려지지 않았거나 가소평가된 듯해서 제가 또 소개해 드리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제 스마트, 어, 페인커 스마트 스토어, 그렇죠. 페인커 쇼핑몰에, 쇼핑몰에서 판매되는 제품들은 제 영상을 이제 보시고 먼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두 번 한 다음에 따라 하시면 어느 정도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어요. 사실 처음 하는 일인데 뭐 시공업자, 시공업자들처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흉내는 낼 수 있다, 뭐 그 정도. 아니면 손재주가 있는 분들은 충분히 가능도 하죠. 어쨌든 영상을 쭉 보시다 보면요, 제 유튜브 영상을 쭉 보시다 보면은 셀프로 하시는 분들 특히 그렇죠. 어, 결국에는 한 번쯤은 겪어야 할 뭐 시행착오들 있죠. 그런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시행착오들을 미리미리 사전에 이제 알고 접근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피해 가실 수 있겠죠. 그러면 뭐 금액적으로나 시간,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도 훨씬, 어, 줄일 수 있고 또 아낄 수가 있는 거죠. 또 이제 페인커 쇼핑몰이죠. 페인커 스마트 스토어에 보시면은 구매하기란 이라는 뭐 N 이래 갖고 녹색? 파란색? 아니다. 어, 그린색. 어, 녹색. 녹색에 뭐 바가 있어요. 그걸 클릭을 하게 되면 이제 구매를 주로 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위에 보면은 추가 상품란이라고 있어요. 그 추가 상품란에 이제 필요한 추가적인 제품들 있죠. 생각을 해보면은 롤러만, 리필용 롤러 때만 있는 게 아니고 리필용 롤러도 필요하고 털강아지도 필요하고 줄강아지도 필요하고 뭐 그렇죠. 아니면은 심지어 깡통도 필요한데 이거 각각을 구매를 하게 되면은 뭐 삼천삼백 원, 어, 배송료 삼천, 삼천삼백 원 그러는데 각각에 구매하게 되면은 배송비가 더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뭐 그냥 철물점이나 아니면 페인트 가게에서 사는 게 훨씬 이득이겠죠. 어, 뭐 그래서 이왕이면은 그렇게 추가 상품을 구성을 해놨으니까 같이 구매를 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뭐 그런 물류비는 뭐 제가 부담하는 거고요. 지금 올려놓은 상품들, 그러니까 물품들이죠. 제품들은 주로 쓰 애용하고 있지만은 이제 이 물품들 말고도 제가 그동안 일을 쭉 해오면서 필요하겠거니 싶은 것들, 아니면은 편하거나 유용할 것 같은 앞으로도 생각되는 물품들이 좀 꽤 있는데요. 그거 뭐 삼만 원에서 한 수십만 원대 해요. 그거는 이제 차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몇만 원 뭐 지불해서 본인이 본인, 본인 몸이 편하고 일하는 데 있어서 안전 같은 것도 챙기고 혹은 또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 게 훨씬 이득이겠죠. 어, 뭐 몇만 원 투자한다고 어, 크게 손해보는 건 아닙니다. 더 많은 거를 얻어갔을 수 있으니까 훨씬 개이득이죠. 어. 근데 하지만 뭐 안 사고 안 입고 안 쓰고 그러면 훨씬 더 큰 이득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를 뭐 손실 회피, 뭐 경향을 뭐 피한, 손실 회피적인 뭐 영향, 경향, 뭐 그런, 그런 심리적인 요소가 있대 해요. 조금 돈을 들여서 사는 게 훨씬 낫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저도 그렇게 아껴보기도 하고 안 써봤으니까 <laughs> 너무, 너무 잘 알겠죠. 근데 몸도 피곤하고 또 능률도 안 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왕이면은 구매를 해서 그 구매 투자 비용보다 투자된, 투자하는 구매도 투자죠. 투자하는 비용보다 훨씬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다면 당장 구매를 하는 게 맞는 거죠. 뭐 거짓없이 말씀을 드리자면요, 제가 뭐 쇼핑몰을 운영하는 거는 물건 판매해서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뭐, 뭐, 뭐를 나라를 위해서 뭐 그건 아닙니다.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이제 제가 소싱을 한창 하고 있는데요. 뭐 인터넷에는 어떤 가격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런데 공급가가 너무 높아서 마진이 너무 안 나가면은 제가 그 가격보다 훨씬 높게 이익을, 수익을 얻기 위해서 훨씬 높게 올리면은 소비자분들이나 고객분들이 저를 외면하겠죠. 그래서 저는 그런 거는 아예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도 소개해드리고 싶지도 않고요. 제가 저로서는 능력이 안 되니까 못 파는 거예요. 사실 세금도 내야 하고 수수료 뭐 기타 뭐 경비들 뭐 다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제 인건비도 생각을 해야죠. 뭐 아무든 뭐 제가 대표더라도 어쨌든 제가 일하는 거에는 인건비 발생하니까요. 제 인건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거고요. 만약에 제가 일을 하게 되면요. 장사는 남기려고 하는 게 맞아요. 음. 온갖 미사여구를 다 동원해도 결국 장사는 남기려고 하는 거예요. 미치려고 장사하는 거 아니잖아요. 대학교 들어가서 지식인이 되거나 상아탑을 쌓는 것 활동과는 거리가 먼 겁니다. 음. 따라서 세상에는 밑지는 장사는 없다고 보면 되겠죠. 너무 솔직했나요? 이 말뜻에 대해서 동의를 못 하시는 분들은 음, 바보? <laughs> 아니면은 셈을 못 하시거나 뭐 그런 거겠죠. 차라리 그럴 바야 뭐 기부를 하는 게 낫죠. 뭐 안 그렇겠어요? 어. 순수한 마음으로다가 어. 왜 이렇게 복잡하게 또 뭐 기부를 하겠어요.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다 돈짜발로 기부를 하면 되지. 대신에 제가 눈탱이를 친다든가 흔히 말해서 음, 정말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올리진 않을 거예요. 어차피 뭐 소비자분들도 아니 고객분들도 바보도 아니고 라고 괘씸죄 있죠. 아, 이 뭐 페인커 믿었는데 너무 가격을 많이 올려봤더라. 십 원, 이십 원 차이입니다. 많으면 뭐 몇백 원, 몇천 원 차이겠죠. 어, 뭐 그 정도입니다. 합당한 합리적인 가격, 어, 그 정도 선에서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예전에 저도 그랬어요. 첫 시공 때 너무 겁을 많이 집어먹고 그래서, 아, 어떤 이제 대표님하고 이제 계약 관계가 있었는데, 뭐 눈탱이 칠 <laughs> 의도는 없었는데 본의 아니게 이게 손해볼까봐 너무 이제 그 견적을 너무 몇 배로 부풀려갖고 넣, 넣어갖고 시공, 시공해 본 적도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가 쪼렙 시절 때 이야기죠. 아직도 뭐 쪼렙이고 하고, 쪼렙이기도 하고, 음, 그 뭐 장비 같은 것도 없는, 예를 들어서 인터넷 온라인 게임 있죠. 거기 뭐 도구들 있고 장비, 뭐 레어템, 뭐 에픽템, 뭐, 뭐 그런 장비들 있잖아요. 도구들도 뭐 준비돼 있고, 뭐 걸음 속도도 빨라지고, 저는 그런 게 없죠. 와, 뚜벅이죠, 아주. 아무튼 대한민국 소비자, 우리 대한민국 소비자분들은 굉장히 실속형이고요. 음, 예리하고, 엄청 예리하고 똑똑하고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봐요. 뭐 제가 페인트를 조금 안다고 해서 구매하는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와 또 차이가 엄청 확연히 틀리겠죠. 지금 파는 입장이 될 거니까. 그래서 속일 수도 없어요. 라고 뭐 얼굴을 깠는데 뭐. 어, 그래서 적정한 판매가로 올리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공급가, 저 공대생이죠. 공대를 나왔죠. 뭐 계산기, 계산기. 어. 두들겨 보면은 제가 할 수 없는 물건, 뭐 제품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건 못 하는 겁니다. 아무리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도 노동력만, 노동비만 낭비되는 거고, 저의 노동비죠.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이제 부당하게 이익을 편취할 수도 없는 거고요. 어. 그렇다고 너무 제가 급성장하고 싶은 마음에, 뭐 조급한 마음에 책임감 없이 뭐 얼마 그만둘 거라고 그냥 막 바짝 당겼다가 뭐 그만둘 생각도 없고요. 그냥 무엇보다 이 상도덕이라는 게 있잖아요. 안 팔았으면 안 팔았지. 아이, 요까지 먹고 이게 팔 그것도 아니고요. 결론은 나름대로 제가 먼저 써볼 거예요. 먼저 써보고, 아, 이거는 이런 쪽에 괜찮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면은 소개를 해드리는 방향으로. 예, 모든 물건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 뭐 장점만 너무 부각하는 것도 그렇고 단점도 많이 있어요, 사실. 어, 그, 그래서 그런 것도 오픈을 조금 해, 근데 관계자분들은 아무래도 싫어하시겠죠. 뭐 좋은 점만 비춰지길 바라는데 그런 걸 오픈하면은 아무래도 개선할 의지가 생길 테니까요. 음. 어쨌든 뭐 마진 안 남고 돈이 안 되면은 안 한다는 거, 안 한다는 거, 못 한다는 거. 어. 음. 뭐 그런 거 관리할 시간에 차라리 셀프로 하시는 분들 중에 어려움에 봉착된 분 찾아가서 집에 도와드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어, 선한 영향력이라 하죠, 흔히들. 그래서 생각도 해봅니다. 뭐 저는 페인트 하는 거는 좀 피곤할 때도 되게 많지만은 재밌어 하니까요. 음. 저는 손재주가 좀 있는 스타일이에요. 손재주가 좀 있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그런 쪽이 머리가 좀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다른 거 뭐 문학적인 거는 좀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책도 많이 읽으려고 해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쇼핑몰을 왜 만들었냐? 돈이 필요하더라고요. 음, 첫째, 돈이 필요하고, 둘째, 그 돈을 어디다 쓸 거냐? 페인트 이제 업종에 관련된 장비나 도구를 만들고 싶어요. 아, 이거 정말 해보고 싶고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자금이 없잖아요. 제가 그렇다고 빚지면서 살아가기도 싫어요. 그 빚에 대한 고통을 제가 한번 겪어봐서 어쨌든 계획은 일부 계획일 뿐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계속 저는 노력하고 실패를 지금 이제 스마트스토어 한 지금 한 이 주 됐나요? 이 주인가? 한 달 전부터 나름대로 공부도 하고 유튜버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뭐, 뭐 학교 다닐 필요도 없을 것 같아. 어, 굉장히 많으신 그, 그분들 영상 보고 마인드셋부터 새롭게 해서 지금 입점을 했고요. 분명히 어려움이 다가올 거예요. 아주, 음, 달갑고 아주 감사하게 받아들일 거고요. 저는 이제 헤쳐나가야겠죠. 이런 페인트 일을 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 불의 사고를 당하시는 분, 일을 하다가 뭐 밧줄 로프에서 떨어지시는 분, 아니면은 지셨던 분, 아니면은 뭐 장비를 너무 바쁘고 더워서 착용을 실수할 수 있죠. 근데 감정적으로 봤을 때는 결과만 보죠. 예. 떨어져서 이제 저의 사수, 제 사수였어요. 크게 다치신 분, 어, 그런 분을 생각을 해서 모르겠어요. 제가 함부로 약속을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왜냐면은 그 책임감이 정말 저는 신뢰 있는 사람으로, 제가 최대 단점이 뭐냐면 신뢰 있는 사람이 되고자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신뢰를 안 깨트리려고 하고요. 저는 그게 제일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약속을 잘 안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거 지금 영상은 진짜 대한민국 모든 페인터들, 페인커, 저는 페인터보다는 페인커라고 해요. 페인트 워커 해갖고 페인커라 하죠. 그분들에게 약속을 하는 거라서 <laughs> 어디 만약에 이게 잘못되면은 저는 뭐 제 사업도 잘못되고 이게 잘못되면은 다른 어디에 가서 페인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왜? 거짓말쟁이로 낙인 찍힐 거니까. 그 거짓말에 대한 어, 안 좋은 제가 추억도 소중한, <laughs> 소중하지만 안 좋은 추억도 있고, 얼마나 큰 눈덩이로 저한테 다가온다는 걸 몸소 경험한 저로서, 그래서 그런 걸 안 하려고 그래요. 차라리 솔직한 게 굉장히 뭐 미덥고 솔직한 게 굉장히 어, 강한 무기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 돈을 제가 통장을 따로 이제 개설을 했어요. 제 돈도 들어가겠죠. 한 뭐, 한 오륙백 정도의 임금을 받게 되면은 한 삼백에서 한 사백 정도를, 어떤 날은 뭐 백, 백만 원을 뽑을 수도 있고 들어갑니다. 꾸준하게. 키울 거예요. 키워서 뭐 할 거냐? 공구를 만들 거다. 그럼 공구 만들어서 뭐 할 거냐? 판매를 할 거다. 판매를 한다면 뭐 할 거냐? 몸집을 부풀리고 회사를 키워서 뭐 할 거냐? 그런 위험 요소에 접근돼 있는 페인트 하는 게 있잖아. 로프부터 떨어지고 뭐, 어, 그 뭐, 뭐 유기용제 좀 뭐 그런 들이마시고 뭐 그런 것부터 해가 그런 분들을 위한 로봇, 뭐 지금도 있는 걸 알아요. 로봇이나 아니면은 최첨단 산업에 투자를 하거나, 제가 하지는 못하니까 만들 수는 없어요. 그, 그 분야는 제가 또 전공하지 않았고 배우지는 않았으니까 하면 할 수 있어도 너무 느릴 거예요. 그럴 바에야 그걸 할 수 있는 뭐 회사를 산다든가 아니면 어, 그분들을 고용을 한다든가 해서 체계를 바꿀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 주위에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어떤 특정한 경지까지 오른 탁월한 만큼 실력을 갖춘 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그분들의 보면은 이제 안타깝게 기회, 어떤 일할 기회가 제공이 되지 않거나 아니면 특정 집단들이 있죠. 페인트 관련 종사자분들이 아닌데 이제 페인트 일 그거 그냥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말을 꺼내면서 이제 다른 산업군이죠. 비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시공 단가가 너무 저조해서 되게 근근히 살아가시거나 되게 어렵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제 주위에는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 이거 페인트에 대해서 너무 모르셔서 하는 거고요. 이것도 나름 엄청난 노력과 기술을 연마해야 할 수 있는 업종이기도 해요. 쉬워 보여도 이게 결코 쉬워 보여도 쉬운 게 아니고 어려운 게 페인트랍니다. 아. 어쨌든 최초에 그런 거는 돈 벌라 하는 게 맞아요. 맞는데, 그래서 얼굴을 공개한다는 거는 참 그런 면에 있어서는 더 조심스럽고 어려운 면이 있어요. 대한민국의 이 뭐 크다지만 은근히 뭐 한 걸, 한 집 걸로 뭐 한 집 뭐 다 이웃이고 사촌이고 그렇죠. 한민족이죠. 그렇기 때문에 <laughs> 예, 조심스럽죠. 아무래도 좀 더. 음. 아무튼 이제 말이 되게 길었는데요. 이제 협찬하자는 분도 계시기도 했어요. 앞전에 한 십오 초 영상을 쓰시겠다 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원하는 이제 물품이나 제가 쓰던 그러고 아 이거 괜찮은 물품이라고 생각이 안 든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써보질 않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도 몰라서 뭐 테스트하는 영상도 어떤 제품에 대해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뭐 좋다는, 제가 좋다는 느낌 들면은 다른 분들도 그래 생각할 거다, 분명히. 그런 느낌으로 제가 제품을 소싱을 하고 하는 거라서요. 네, 저의 생각과는 좀 많이 달라서 가격이 마진이 좋고 뭐 그걸 떠나 마진 좋은데 이 제품의 그 능력이나 뭐 유용성, 활용도 뭐 그런 것들이 좋으면은 금상첨화죠. 그런데 마진만 좋다 해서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괜히 욕만 얻어먹고. 그래서 무조건 그래 제품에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제품도 장단점이 있다. 그래서 장점을 부각하려고는 하겠지만은 단점이 더 많게 느껴지면은 좀 뭐 쓸모없다 싶어지면은 소개는 안 시켜드리고 저도 아, 아참 그러고 한참 이제 공부를 이게 쇼핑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카테고리 하나로 그냥 페인트 하나로만 해갖고 쇼핑몰에서는 살아남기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거는 좀 양해를 좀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외골수로 페인트 이것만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그 관련 업종이니까 그 전문이고 나름대로.
그런데 이게 겨울에는 아무리 춥다 보니까 수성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수성, 수용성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물이 사용하는 게 얼잖아요. 그래서 페인트는 지금 제가 뭐 그 정도까지 능력이 안 닿아서, 닿지 않아서 소싱은 안 하는데, 어쨌든 그 추위나 그 겨울 계절을 타요. 페인트는 보통 최소 봄에서 여름 장마, 그러니까 옥상에 이제 뭐 물이 샌다거나 그걸 위해서 봄에 이제 옥상을 시공하겠죠. 그리고 뭐 가을쯤에 소스를 드리자면은 가을쯤부터 겨울에는 이제 결로 현상이 많아요. 베란다. 그러면 이제 아, 그거를 페인트를 제가 솔직히 소싱을 하고 싶었는데 보증금이 필요하대요. 돈이 없습니다. 예. 이제 형님, 누님들, 그리고 동생분들 페인커 쇼핑몰 있죠? 여기 어, 상세 설명란 그거 밑에 보면은 이제 제목 밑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상세 설명란이 있어요. 아, 이건 뭐 어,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막, 막 이 화면 막 나오고 그러는데 저는 아, 이 뭐, 아무것도 뭐 없어서 어, 저 하나 잘 되겠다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 음. 저를 아는 분들은 되게 알 거예요. 아실 거예요. 근데 해서 차곡차곡 쌓인 그 금액들을 해서 미래, 어, for the future. 제 문구가 한 세 가지 정도 돼요. 하나는 심플. 모든 어려운 거, 페인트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걸 간단하게 설명하자. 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어, 모든 그 어려워하는 분들 때문에 막 졸고 그래요. 친구한테도 설명해주면 옆에서 나는 이제 저는 흥분이 막 돼갖고 이게 막 설명해주잖아요. 옆에서 잡니다. 그걸, 그거를 이제 많이 봐와서 아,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설명해 줄 수 없을까 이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 심플, 간단하게 쉽게 이지, 심플. 그리고 리얼리티, 리얼리티. 아, 발음이 지금 잠이 많이 와서 지금 한 새벽, 새벽이에요. 어. 그래서 리얼리티, 현실성, 현실적인 감각. 저는 상상만 계속 꾸준히 해왔어요. 몸, 몸도 비슷하, 보다시피 체질이기도 한데 생각이 많은 타입이에요, 되게. 근데 생각이 많다 보니까 액션이 되게 적어요. 어, 이쪽 길이 있는데, 아, 이러면 이래서 안 될 거야. 이쪽 길이 있는데, 어, 이래서. 해보고 난 다음에 후회해도 안 늦거든요. 저는 아직 젊다고 생각해요. 이제 마흔둘인데요. 아직 젊다고 생각하고요. 해보고, 나중에 눈 감을 때, 이제 나이가 한참 들고 눈 감을 때쯤 돼갖고 엄청나게 후회할 것 같아요. 진짜 어떤 책을 봤는데, 어, 엄청나게 진짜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돈은 수단이죠. 아시죠? 돈은 수단입니다. 예, 엄청나게 후회할 것 같아서 지금 뭐 참 많지 목표가 있는데 가까운 목표부터 지금 차근차근 밟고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음. 어찌됐든 리얼리티, 액션을 때리자. 그래서 조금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뭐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for the future, 어, 미래를 향해서. 음. 페인트도 결국에는 로봇화 될 거고, 페인트도 기계와 장비와 다 될 겁니다. 코드화 될 거고, 그런 쪽으로 가고자 해요. 그러면은 이제 지금 이제 형님들 있죠. 뭐 로프탄의 형님들부터 야, 좀 무슨 소리 생각하고 내 밥줄 끊어놓네. 아닙니다, 형님들. 페인트 시공을 할 줄 알고 페인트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버튼으로 조작해갖고 해서 페인트를 바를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고자 해요. 최종 목표가 거기까지입니다. 어. 그래서 뭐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항상 근데 아우 최근에 거의 한 시간, 두 시간 어떤 책을 보면은 뭐 시스템, 더 시스템이라는 책을 보면은 충분히 잠을 자야 좀 더 뭐 충분히 잠을 자야 좀 더 이게 머리가 안 굴러가요. <laughs> 잠을 잘 못 자고, 예, 좀 너무 해야 될 건 많고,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시, 이제 잘, 어, 우선순위부터 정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뇌를 쓰거나 이렇게 뭐 하는 거를, 예, 뭐 이렇게 있어요. 어떤 유명한 분이 뭐, 이 책 선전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페인트 뭐 도구나 페인트를 선전하는, 뭐 광고를 하는 그런 사람이라서, 아니면 노하우나, 이런 노하우도 있다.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고요. 음, 그리고 또 제가 모르는 분야는 배우는 영상을 또 올려드리고는 싶은데, 뭐 교육비가 이십만 원이건 사십만 원 상관이 없어요. 그냥 올려드리고는 싶은데, 그 교육 자체가 영상에서 공개되면은 그 노하우들 있죠. 저는 제 거를 이제 드리는 거고, 그냥 무료로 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업자들이 하는 거. 어, 저도 업자니까. 근데 또 다른 스페셜 페인트라 하시는 분이 제 방에, 단톡방에 클래식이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 그분한테 노하우를 이제 뭐 돈이 얼마가 됐든 이제 배우러 갈 겁니다. 지금 원체 또 다른 회사에서 도와달라고 원체 시간이 없다고. <laughs> 맞죠? 어, 바쁜 일은 회사 일이고, 맞죠? 그런 거죠. 아, 어찌됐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활용이 잘 안 돼서, 음, 그런데요. 아무튼 제 홈쇼, 아, 홈쇼핑이나 제 그 스마트 스토어죠. 어, 쇼핑몰 좀 많이 좀 애용 좀 해주시고요. 보통 뭐 박스떼기로 많이 구매를 하세요. 음.
그래야지 뭐 마진이 좀 남고 그러죠. 막 지금 롤러 하나가 육백오십 원 이렇거든요. 롤러, 리필용 롤러 있죠. 주강아지. 저는 거의 그걸로 써요. 대신에 그 단점이 있는데 뭐 털이 있어서 그 털 제거하는 방법도 다 제 영상에 올라와 있죠. 거기에 보면은 이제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라 노하우들 그런 것도 어떤 영상을 보셔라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 보시면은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셀프 하는데도 음, 좀 크게 문제는 없겠죠. 음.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뭐냐면은 계속 defect 올리고 있죠. 결함들. 뭐가 이게 잘못된지를 알고, 잘못될 건지를 알고, 아니면 잘못돼 있는지를 알고 페인트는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라도 더 알아가는 거겠죠. 어, 그래야 다음에 있는 거에 발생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겠다, 어떻게 자, 작업을 해야겠다를 알 수 있는 겁니다. 많이 겪어봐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되게 유명하신 분이 그래요. 그러니까 감독님이시죠. 여러 감독님들을 제가 존중을 하고, 존경을 하고, 예, 많이 만나 뵙고 대화도 많이 해보면요, 페인트는 별거 없어요. 경험이 중요한 겁니다, 사실. 어, 방금 뭐 제 블로그를 보고 방금 뭔가 깨달은 분들 꽤 있을 거예요. 어? 아, 페인트가 있는 거구나. 글자입니다. 그것들이 이론들이 있죠. 이론들하고 실질적으로 할 수 있, 할 수 있다면은 몸으로 부딪혀서 하면은 오, 엄청 좋습니다. 근데 그게 되게 고되니까 간접 경험을 통해서 하셔도 충분합니다. 어쨌든 뭐 가는 길을 틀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많이 보고 많이 경험을 하시면은 페인트는 될 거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결함 영상 조만간 만든 건 있어요. 근데 최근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 드리자면요, 페인커, 어, 스마트 스토어를 이제 입점하기 위해서, 오픈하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좀 공부도 하고 이래저래 여러 과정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좀 많이 늦어졌다 영상이 그런 거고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한 번쯤은 이제 뭐 제 가게에는, 페인커 가게에는 뭐가 있는가 한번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직 이제 계속 올리고 있는 중이에요. 계속 찾아다니고 있는 중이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사실 좀 많이 피곤해서요. 아, 이건 뭐 그런데 하루하루가 삶에 있어서 하루하루 있죠.
저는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돈보다 더 소중한 게 하루하루입니다. 뭐 내일 당장 죽는다는 그런 말은 아니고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이렇게 아끼면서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페인커 영상을 구독하시는 이제 모든 구독자분들 있죠. 정말 하루하루는 정말 소중하게 보내셨으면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